사무엘상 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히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아멘. 기도의 종류는 참 많습니다. 뭐 수십, 수백 가지가 되죠. 기도를 흔히 영혼의 호흡이다라고 말합니다. 숨을 안 쉬면 우리가 질식하는 것처럼 기도를 안 하면 영혼이 답답하고 질식됩니다. 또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다라고 이야기해서 하나님과 늘 끊임없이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대화를 기도 통해 합니다. 또 기도를 원초적 본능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부르짖는 것 자체가 기도이죠. 뭐 지금 출애굽기에도 보면은 그들이 여러 가지 어려울 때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부르짖었다 그런 말씀이 참 많이 나옵니다. 기도를 영혼의 호흡이라고 할 때 호흡은, 숨은 기본적으로 자기가 스스로 쉬어야 합니다. 정상적인 것은 자기가 스스로 숨을 쉬는 거죠. 그런데 만일 병이 있든지 사고가 나든지 유독가스를 마시든지 어떤 그런 특별한 상황이 있으면 사람들이 스스로 숨을 쉬지를 못합니다. 물에 빠져도 그렇죠. 그래서 건져놓고 물 토하게 하고 심폐소생술을 하고 코에 입에 입을 대고 또 일부러 어, 인공호흡을 하기도 하고, 또 병원에 가면은 어, 산소 호흡기를 코에 걸어 주어서 숨을 잘 쉬도록 도와주는 일들도 어, 의학적으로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이 시간 저나 여러분이나 숨을 다 쉬고 있는데 숨을 그냥 편안하게 숨을 쉬는 것도 큰 복인 줄 압니다. 지금 여러분 내가 숨을 쉬고 있구나 이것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면, 느끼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건강하신 것이고 아주 복된 분이에요. 근데 여러분 가끔 어떤 분들은 아, 내가 숨을 쉬고 있구나 이거를 본인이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숨 쉬는 게 막 힘들어요 하면서 막 그저 이렇게 숨을 그냥 헛떡거릴 때가 있고, 호흡이 이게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호흡이 안 돼서 일부러 막 숨을 들이쉬었다 내쉬었다고 헉헉거려야지 숨을 쉬는 그러한 일이 우리도 뭐 가끔 있죠. 뭐 감기 걸렸을 때, 뭐 막 달리기를 했을 때, 뭐 계단을 막 급하게 올라왔을 때, 이럴 때 우리도 막 일부러 숨을 헉헉거리고 쉬어야지 숨을 쉴 때가 우리도 뭐 가끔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특별한 상황인데 일상생활을 하는데도 어, 내가 숨을 쉬고 있구나, 아, 내가 숨을 쉬고 있네라고 자꾸 느껴지면은 우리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병원에 가보셔야 돼요. 그럼 호흡기에 뭔가 분명히 문제가 있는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숨을 그냥 아, 내가 숨을 쉬고 있구나 그거를 느끼지 못하는 것, 인식하지 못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 건강하신 거고요. 여러분 복된 것임을 생각하시고 숨 잘 쉬는 것도 여러분 이거 복입니다. 그죠? 우리 숨 호흡이 코에서 떨어지면 우리는 뭐 다 죽는 거니까 숨만 잘 쉬어도 정말 감사한 일이죠. 오늘 본문은 사무엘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간 왕을 구한 것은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이다, 죄다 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그리고 그 잘못된 것을 알게 해주려고 어제 말씀 본 것처럼 밀 벨 때는 건기인데 천둥 번개가 쏟아져 내리면서 백성들이 크게 놀라죠. 하나님이 정말 우리가 왕을 구한 것을 싫어하시는구나 크게 놀라서 지금 사무엘 선지자에게 우리를 좀 도와주십시오. 우리 죽지 않게 우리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 함께 다시 읽습니다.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천둥 번개 소리를 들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깨닫죠. 아, 우리가 인간 왕을 구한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구나. 하나님 앞에 악이구나. 하나님이 진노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천둥 번개 우레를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지금 이제 솔릭이라는 뭐 태풍이 올라오고 있다 하는데 아직까지는 뭐 우리 광교 쪽에는 안 올라온 것 같아요. 뭐 이따 아침에 올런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지금 제주도 저쪽 아래쪽에는 뭐 이런저런 소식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천둥 번개는 자연의 현상이지만 가끔 하나님께서 또 쓰시는 하나님의 어떤 진노의 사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부르짖죠. 우리가 죽지 않게 당신의 하나님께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죽지 않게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호소합니다. 여기 보면 여러분 좀 묘한 단어를 보지 않습니까? 십구 절 앞부분 보시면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어느 하나님께 기도해 달라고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 주세요. 그게 아니에요. 뭐라고요? 당신의 하나님께 기도해 주세요. 그럼 지금 누구는 빠져 있어요? 백성들은 다 빠져 있어요. 나는 빠져 있어요. 당신의 하나님, 사무엘의 하나님에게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좀 살게 해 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여기 여러분 표현이 아주 묘한 것을 눈여겨보시면 좋겠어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 주세요. 나의 하나님께 기도해 주세요. 그게 아니라 당신의 하나님께 기도해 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나의 하나님 경험이 적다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는 당신의 간증을 듣고 부러워할 때가 참 많죠. 아, 저 사람은 저렇게 하나님이 복 주시고 은혜 주시는데 나는 그런 게 없네. 아, 저 사람은 기도응답 받았는데 나는 없네. 늘 어떤 우리 신앙생활에서 나는 없고 당신만 있어요. 김집사, 이장로, 뭐 김권사 이런 사람은 막 있는데 나는 정작 없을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참 답답한 일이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신앙이 없어요. 자기 기도가 없어요. 그리고 뭐예요? 당신의 하나님께 사무엘 당신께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좀 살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어, 중보기도를 요청하는 거죠. 뭐 아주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나 기도가 영혼의 호흡이라고 말한다면 숨은 스스로 쉬는 것이 정상이고 건강한 것입니다. 근데 지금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신의 하나님께 대신 기도해 주세요 라고 어, 자기는 빠지고 사무엘에게만 부탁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이 말을 듣고 이제 사무엘이 몇 가지 말씀을 합니다. 첫 번째, 좀 가르쳐 주는 것 중에 하나는 이십 절 말씀을 읽어보실까요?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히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두려워 떨고 있는 백성들을 먼저 어떻게 하나요? 위로해 주죠. 안심시키죠. 두려워 말라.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할 테니 두려워 말라. 그리고 뭐를 말해요? 하나님께로 마음을 두어라. 하나님 믿는 믿음을 굳건하게 잡아라. 믿음을 먼저 권면해주고 있죠. 그리고 이십삼 절 읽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마음을 다해서 진실로 섬겨라 라고 권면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 크게 세 가지예요. 하나는 하나님을 진실한 마음으로 믿고 섬겨라. 하나님이 너희를 도와주신다. 너희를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셨다. 그것을 다시 환기시켜주죠. 생각나게 해요. 두 번째는 내가 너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겠다. 기도 쉬는 것을 내가 멈추지 않겠다. 계속 중보 기도하겠다 라고 약속을 합니다. 또 하나는 뭐예요? 이십삼 절 끝에 부분 보시면은 동시에 너희를 바르고 선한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으로 너희들을 가르쳐 주겠다라고 말씀하죠. 이 말씀 보시면 기도만 해주는 게 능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뭐예요? 믿음 적은 사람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 중요한 일이고 필요한 일인데 동시에 그 사람이 믿음이 자라도록 말씀을 가르쳐 줘야 돼요. 믿음이 자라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왜요? 그래서 나중에는 스스로가 스스로 기도하도록 믿음을 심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평생 옆에서 인공호흡 해줄 수는 없다는 거죠. 스스로 숨 쉬도록 믿음을 심어주고 말씀을 심어주는 것. 이것 참으로 중요합니다.
오늘 새벽 우리가 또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고 옆에 두고 연약한 사람 위해 기도하고 여러 가지 기도할 것들이 있어요. 중요합니다. 근데 동시에 우리가 말씀을 가르쳐 주어서 그들이 스스로 자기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계속 말씀을 가르쳐 주는 것, 이것도 참으로 중요한 일인 줄 압니다. 여러분, 말씀 가르쳐 주실 때 지혜롭게 어떻게 하면 우리 남편이, 우리 아들, 딸이 거부감 갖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내 입을 통해서 잘 들을까? 그리고 또 지혜죠. 믿음이죠. 자꾸 여러분 기도하고 연구하셔서 뭐 지나가는 말 한마디라도 아니면 정말 결정적일 때 성경 말씀, 자기 간증 이런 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들려주어서 오, 어, 정말 우리 아버지가 우리 엄마가 이렇게 하나님 이런 하나님 믿는구나. 오, 대단하네. 나도 믿어봐야 되겠네. 근데 그런 것을 우리 아이들이 느끼고 믿음이 자라가도록 우리가 또 중보기도는 중보기도를 해줘야 주셔야 되고요. 또 말씀을 들려주고 가르쳐 주셔야 될 줄로 압니다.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교회 안에, 가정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